大家好, 안녕하세요. 단어가 답이다. 단답 시리즈 오늘은 제 구 탄 중에서도 일 탄. 네. 자, 이 네 글자를 우리 살펴보도록 할 텐데 오늘은 요 두 글자만 일단 살펴볼 거고요. 다음 시간에 요 두 글자 본 다음에 다 같이 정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자, 요 네 글자에 다 들어간 글자가 네, 왼쪽에 보이죠? 야, 이 글자부터 알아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일단 얼음 빙자예요. 그래서 중국어로는 冰, 얼음, 그리고 얼음이 얼어붙다. 그리고 얼음이 어때요? 차갑잖아요. 그래서 차다라는 의미까지 모두 표현해 줄 수 있는 글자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글자가 들어가면 아, 얼음인가 찬가? 요거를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고, 발음도 冰, 요거인가? 라고 한번 추측을 해보세요. 자, 근데 요 글자는 원래 본자가 있어요. 원래 쓰이던 한자가 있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뭔가요? 시옷이 두 개가 들어가 있죠? 자, 이것도 얼음 빙자예요. 그러니까 얼음 빙자를 표현하는 글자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그 찰 영자랑 비슷하게 생긴 것도 있는데 어쨌든 오늘은 요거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쨌든 얼음 빙자, 방금 이거 점 두 개자 있죠? 그거, 그거의 본자가 이건데, 자, 걔가 간단하게 줄여서 아니면 모양이 변해서 그래서 요렇게 쓰였다. 그래서 요 글자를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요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얼음 빙자예요. 방금 얘기했던 본자잖아요. 그거의 갑골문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너무나도 유추를 너무나도 다들 못해서 그냥 넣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뭔가 세모가 돼 있는 건데 이거는 그러니까 뭐 학자들마다 여러 가지 견해가 있는데 그 얼음이 얼면 왜 물이 고체가 되면 부피가 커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그 얼어서 깨진 모양이라고 할까요? 물이 얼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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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갈라진 모양, 그런 것들을 나타내 줬다고 해요. 그래서 얘를 얼음이라는 의미로 사용을 했습니다. 갑골문에서. <laughs> 그래서 요게 요렇게 뿅뿅 두 글자, 두 점 두 개짜리로 발전을 했다. 요렇게 보시면 일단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얘는 얼음이라는 뜻이에요. 요런 모양에서 발전을 했다. 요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얼음 혹은 차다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글자부터 볼게요. 자, 얘도 얼음 빙자예요. 얼음 빙자. 아까 요 글자 있죠? 요 글자로도 얼음 빙자를 표현을 했는데 나중에 이제 점점 글자가 많아지면서 진짜로 얼음을 표현해야 될 때는 뭘 집어넣어서 정확하게 표현을 했다. 요런 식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얼음 빙자입니다. 자, 발음도 똑같아요. 빙이고 얼음, 차다. 방금 했던 요거랑 똑같죠. 그래서 얘는 얼음이란 뜻입니다. 자, 그래서 찢어서도 살펴를 한번 볼게요. 얘랑 얘랑 나눠지는데, 자, 얘는 방금 뭐라 그랬죠? 얼음이에요. 얼다 혹은 얼음 혹은 차다. 셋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얘는 네, 딱 봐도 물이죠, 물. 그래서 물이 얼으면 뭐가 되죠?
얼음이 됩니다. <laughs> 그래서 물이 들어가면 물이 얼었어요. 그래서 얼음, 그리고 얼음처럼 차다 라는 뜻의 얼음 빙자가 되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얘는 네, 이렇게 이수변이라 그래요. 점이 두 개예요. 세 개 아니에요. 두 개. 그리고 물숫자 들어가서 물이 얼었어요. 그래서 얼음 혹은 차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됐죠? 자, 다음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똑같이 언다라는 뜻이에요. 얼, 얼다. 그리고 발음은 동자입니다. 그래서 발음은 중국어 발음은 똥이고요. 그리고 얼다, 춥다, 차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찢어서 한번 살펴볼게요. 얘도 자, 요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 나눠지는데 얘는 네, 얼다 혹은 얼음이라고 했었잖아요. 그죠? 근데 얘는 네, 동력 동자입니다. 동쪽이란 뜻이에요. 동쪽. 근데 갑자기 동쪽이 왜 나왔죠? 짠, 그림이 <laughs> 나왔어요. 자, 이 그림 뭔 것 같으세요, 혹시? 뭔가 유추가 되시는 게 있으신가요? 자, 이거는 동력 동자는요, 원래 요 글자였어요. 이 글자는 근데 뭘 표현하는 글자였냐면 이 꽁꽁 싸맨 거예요. 뭔가 보따리나 그런 요만한 거를 막 줄로 꽁꽁꽁 싸맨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가로로 하면 우리가 그 좋아하는 캔디 있죠, 캔디. 양 옆에 이렇게 딱 묶어 놓은 거. 그래서 이거는 꽁꽁 싸매다라는 의미, 보따리를 꽁꽁 싸맨 모양, 이거를 나타내 줬는데 나중에 동력 동자, 동쪽을 나타내는 글자로 음, 그러니까 빌려 썼다 그러죠. 그래서 빌려 쓴 글자예요. 그래서 어쨌든 얘는 원래 그 동력 동자의 원래 의미는 꽁꽁 싸매다라는 뜻입니다. 보따리 같은 거 꽁꽁 싸맨 모양. 자, 어쨌든 그걸 생각하면서. 자, 그래서 얘는 뭐라 그랬죠? 네, 꽁꽁 싸맨 보따리. 방금 그 보여줬던 그림하고 얘하고는 조금 비슷하게 생겼죠, 가운데가. 그래서 꽁꽁 싸맨 보따리인데, 자, 꽁꽁 싸맨 거랑 언다랑 뭔 의미가 있냐? 자, 꽁꽁 싸맨 거, 꽁꽁 싸매 놓으면 움직이지 못하잖아요. 근데 얼어붙는 것도 마찬가지죠. 얼어붙으면 움직이지 못하고 딱딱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꽁꽁 싸맨 것처럼 얼다, 요런 의미로 <laughs> 발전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고, 얼다, 그래서 춥다, 그리고 차다, 요거까지 다 표현을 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얘가 자, 이렇게 두 개로 지금 나눠서 살펴보고 있는데, 얘는 얼다, 그리고 얘는 꽁꽁 묶은 모양이라고 하는데, 자, 얘 발음이 똥이었잖아요. 똥, 똥. 뭐의 발음이에요? 이거의 발음이에요. 그래서 꽁꽁 싸맨 모양처럼, 꽁꽁 싸맨 것처럼 되게 춥다, 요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여기 얼음이니까, 그리고 얼다니까 이거 춥다, 그리고 얼다니까 차갑다 라는 뜻으로, 춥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었는데, 그럼 얘는 뭐냐? 발음을 가져온 글자다, 이렇게 해석하는 학자도 있어요. 그래서 어, 이거를 이해를 할 때 본인이 편한 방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이 모양자, 방금 아까 봤던 그 그림으로 모양자로 그냥 꽁꽁 싸맸으니까 그렇게 움직일 수 없게 되게 춥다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셔도 좋고, 아니면 발음, 그냥 이거는 얼음이니까 이것 때문에 그냥 얼다, 춥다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되었고, 이거는 그냥 발음이다, 요렇게 선택해서 외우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래서 오늘은 요 두 글자를 가지고 해봤는데 다음 시간에 나머지 글자까지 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오늘 중요한 건 뭐냐면 아까 그 두 개 점 있죠. 그게 얼음이라는 걸 좀 기억을 하세요. 그거를 기억하시면서 이번 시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谢谢,再见.